<clears throat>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워크샵 일 조 대화행대화 피칭을 담당한 이일학번 배하늘입니다. 대화행 대화는 가족 드라마 장르의 단편 드라마인데요. 저희는 연출 최지혜, 작가 공은수, 편집 김태윤, 촬영 배하늘, 이선재, 임규도로 역할을 담당하였고요. 어, 시놉시스 소개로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범죄 이슈에 대한 내용을 미디어를 통해 다수 접한 엄마 덕수는 어두운 밤에 벌어지는 범죄에 딸이 위험에 처할까 걱정하며 통금을 엄격하게 지키도록 해왔습니다. 딸 현주는 그동안 엄마의 걱정하는 마음만은 이해하고 통금을 잘 지켜왔지만 구파발행 열차로 인해 통금을 못 지키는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대화를 하지 않아 서로의 사정을 알 리 없는 두 사람은 갈등을 겪게 되는데요. 대화행 대화는 항상 딸을 과하게 보호하는 엄마와 과한 보호를 이해하지 못하지만 묵묵히 잘 따르던 딸이 통금 시간을 계기로 갈등을 겪고 소통을 통해 서로를 이해하게 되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도 가족, 친구 혹은 연인과의 관계에서 갈등이 발생했을 때 어, 시간과 노력, 마음을 들여야 하는 대화보다는 회피하거나 상황을 어물쩍 넘어가는 등의 선택을 하신 적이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대화행 대화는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대화에 초점을 두어 기획을 하였는데요. 대화를 통하, 대화를 하면 원활한 소통이 되고 갈등을 해결할 수 있는 실마리를 찾을 수 있다는 의미를 전달하고자 기획을 하였습니다. 저희 대화행 대화의 중심 소재는 지하철 삼 호선, 그 중에서도 구파발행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 대화행까지 가야 하는데 구파발행 때문에 발생하는 에피소드를 활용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중부대 학생들은 삼 호선을 많이 이용했으니까 바로 어, 공감하고 몰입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작품의 어, 경쟁력이라고도 할 수 있는 특징을 분석해 보았는데요. 가족 간의 갈등, 소통, 타협이라는 세 가지 키워드를 중점으로 다룸으로써 공감대 형성이 되어 어, 쉽게 접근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였고, 통금 시간이라는 특수한 상황으로 가-, 그 주인공들의 갈등을 다루는데 통금 시간은 <clears throat> 흥미 요소가 되어, 어, 흥미 요소로서 시청자들이 접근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두 번째 특징으로는 대화행 대화, 어, 동음 이, 이의어를 사용하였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딸이 대화역에 가야 해서 대화행을 타야 하는데 구파발행으로 인해 통금 시간으로 엄마와 갈등을 겪게 되는데 대화를 통해서 대화행까지 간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작품의 주요 등장인물은 총 두 명인데요. 엄마 현덕순과 딸 김현주입니다. 엄마는 모든 관심이 딸에게 향해 있고 걱정이 많아 딸을 과하게 보호하면서 통금 시간에 예민한 인물이고요. 딸 김현주는 감정 표현이 서투르고 무뚝뚝한 인물이고 엄마를 사랑하지만 엄마에게 통금 시간으로 인한 불만을 오래전부터 갖고 있었던 인물입니다. 저희가 생각한 배우의 대략적인 이미지인데요. <clears throat> 어, 파마머리, 늘어난 티와 바지, 동그란 테두리 안경, 체크 셔츠와 같은 인물의 특성을 더 살릴 수 있는 미술 용품들도 준비할 예정이고, 엄마 같은 경우는 중년 여성 배우를 필름메이커스에서 섭외할 예정이고, 딸 대학생 역할은 어, 중부대 연극영화과에서 섭외할 예정입니다. 저희의 중심 로케이션은 어, 구파발역과 가정집인데요. 어, 지하철이라는 소재를 다룸으로써 지하철 내 외부의 촬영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 가정집은 저희 팀원들 중에 자택을 이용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저희는 오월 첫째 주까지 시나리오와 콘티, 장소 헌팅, 배우 섭외를 마치고 오월 둘째 주부터 본격적인 촬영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어, 작품 중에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미술 부분에서는 엄마와 딸의 대비적인 이미지를 소품을 향해서, 아, 소품을 통해서 녹여내려고 하는데요. 엄마 덕수는 딸에게 항상 깨끗하고 예쁘고 새 옷을 입히고 비싼 화장품을 사용하게끔 하지만 엄마 자신은 낡은 옷, 오래된 옷을 입고 값싼 화장품을 사용하는 등의 모습을 대비되는 것을 표현하려고 할 예정입니다. 또한 푸짐한 밥상은 어, 처음에 사이가 좋던 엄마와 딸이 다정하게 식사하는 장면과 갈등 이후에도 엄마가 딸에게 밥상을 차려주는 그런 장면을 연출하기 위해 준비하도록 할 것입니다. 저희는 과제 제출용 영상을 넘어 영화제에 출품할 수 있도록 최대한, <clears throat> 최대한 노력하려고 합니다. 어, 이 중에 가장 대한민국 대학 영화제에 출품할 계획이 가장 크고요. 저희 조원 이력은 이렇습니다. 촬영 실습을 통해 기본기를 조금 다졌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